저와 같이 한 몸을 이뤄나가시는 교회 공동체 여러분, 어, 작년 말에 받은 짧은 말씀을 통해 제 자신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것을 이 교회 공동체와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일단 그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사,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매일 한 구절의 말씀을 알림으로 보내주는 성경 어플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아홉 시면 매일 받는 말씀들은 제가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아멘으로 반응할 수 있는 말씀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시편 사십이 장 십일 절 말씀. 내 영혼아, 어째서 네가 낙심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네 희망을 하나님께 두어라. 나는 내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여러분 염려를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살피고 계십니다. 시편 백십구 장 구 절 말씀. 청년이 어떻게 깨끗한 마음으로 살 수 있겠습니까? 다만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길밖에 없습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말씀. 이제 모든 것을 다 들었으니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고 그의 명령에 순종하라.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약속을 받았으니 몸과 영혼을 더럽히는 모든 것에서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온전한 거룩한, 온전히 거룩한 생활을 합시다. 전도서 십일 장 오 절 말씀. 바람이 어떻게 불며 아이가 어떻게 자라나는지 알 수 없듯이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일도 이해할 수가 없다. 시편 삼십일 장 사 절 말씀. 여호와 안에서 너희 기쁨을 찾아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시편 구 장 일 절 말씀. 기네요. 네, 거의 다 끝났습니다. 어, 여호와여, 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내가 다 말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려라. 그가 너를 붙드시리라. 그는 의로운 자들이 넘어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아멘. 아멘. 위와 같은 말씀을 매일 접할 때면 그래, 그렇지, 아멘이지, 아멘, 아멘 하고 좋은 말씀을 주신 것에 감사하며 넘어갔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이 말씀에 대한 제 반응이 너무나도 달랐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되는 말씀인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쉬운 성경, 쉬운 성경의 번역으로 한 번 더 나누고자 합니다.
십삼 절 시험을 받을 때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고 있어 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시며 사람을 시험하지도 않으십니다. 십사 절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신의 악한 욕심에 이끌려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처음 읽고 제 입에서는 아멘이 나올 수가 없었고 도리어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짜증도 났습니다. 말씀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정말, 정말 싫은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해석을 해보려 했고 여러 방면으로 머리를 굴려봤지만 뜻이 너무 명확한 말씀 구절이라 더 이상 다르게 해석할 방법이 없어 크나큰 마음의 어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단 언제나 그렇듯 주님의 말씀은 틀린 것이 없다는 것을 대전제로 깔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든 제 생각은 뭐지? 주님 말씀에는 틀린 것이 없는데 주님 말씀 믿는다고 자처하는 내가 왜 이 말씀에 이렇게 시험에 들지? 였습니다. 이 질문에 주께서 깨닫게 해주신 것은 또 대답해 주신 것은 주님 말씀은 절대 맞으니 제가 틀렸다는 것이었습니다. 제 자신을 제삼자로 놓고 주님께서 주신 눈으로 제 자신이 시험에 드는 부분을 짚어봤습니다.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것은 이렇습니다. 아직은 주님 안에서 많이 부족하기에 제가 평소 생활하며 주님을 믿지 않는 다른, 다른 사람들이나 교회 안에서 지체들과 관계에서까지도 사소한 문제로 말다툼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다툼이 있을 당시에 제 마음의 어려움은 크지는 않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의 부족함으로 일어난 다툼이라는 생각이 저를 계속적으로 조금씩 하지만 확실하게 제 마음을 좀먹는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점점 커진 제 마음의 어려움이 있을 때면 주님 어찌하여 제게 이런 시험을 주시나이까 라며 기도 아닌 기도, 투정 아닌 투정을 부렸던 제 모습을 주님은 보게 하셨습니다. 그 시험에 든 제 모습은, 모습은 주님 주신 시험 탓도 아니고 주님의 탓도 아닌 온전히 저의 뼛속까지 죄로 가득 찬 마음, 곧 제 탓이었던 것입니다. 제가 시험에 드는 것조차도 이렇게 제 탓이 되어버리기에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이 제게 큰 어려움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또한 시험에 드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 하나, 시험을 주는 하나님 탓도 있지 않냐며, 아 이거 하, 이 시험 주님 주신 거지 않습니까? 이러시면 제가 힘듭니다. 저 주님 때문에 마음이 어렵습니다 하며 주님 탓을 하며 도망갈 구멍을 잃어버린 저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그 제 마음에 피난처 삼았던 구실을 잃게 되자 큰 화가 나버린 저의 모습을 주님은 이해시켜 주셨습니다. 여기서 저는 예전에 김경성 목사님께서 해주셨던 설교 말씀을 통해 제 자신이 주님 안에서 거의 버려졌다고 생각했던 부분에 있어서 아직도 버려지지 않은 저의 죄성을 주님께서는 보게 하셨습니다. 그 버려지지 않은 죄성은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내 기준에 끼워 맞추는 생각, 곧, 곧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우상 숭배하는, 결국은 나라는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자의 모습입니다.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 모세가 당장 보이지 않자 아론을 부추겨 금송아지를 만들어 이것이 우리를 구원한 하나님이다 라며 예배하고 절하며 극도로 음란하며 문란한 애굽식 파티를 그들 자신이 만든 금송아지 하나님 앞에서 벌였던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아직도 제 안에 있는 것을 주님께서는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경멸하며 바라보았던 제가 그리고 경멸하며 바라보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어리석고 한심한 꼴이 바로 지금 제 꼴이라는 것을 볼 수 있게 주님은 주님 자신의 전매 특허인 오래 참으심으로 저를 향한 주님의 완전한 사랑으로 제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크게 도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제 욕심이 낳은 주님을 기만하는 그 죄의 삶이, 그 죄의 삯이 결국 죽음임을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을 통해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또 경고하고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나면 죽음을 낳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주님께서는 또한 약 육천 년 전, 육천 년 전 아담과 하와가 먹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의 효과가 여전히 저를 포함한 온 세상의 사람들에게 여전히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선악의 기준 대신 내가 하나님이 되어 선과 악을 구분짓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먹어버린 선악과, 말씀에 시험 들어 화를 내던 제 마음이, 마음의 모습은 마치 하나님께 대들다가 타락해버린 천사, 곧 마귀의 모습이었음을 이 야고보서의 두 구절을 말씀에 통해 주님께서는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제 자신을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 분석하는 제 자신을 보며 문득 드는 생각이 있음, 있습니다. 평소에 저는 주님 안에서 자주 무너지는 제 자신을, 자신의 모습을, 마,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평소에 저는 주님 안에서 어, 평일에는 운동도 되는, 되고 재미도 있는 테니스를 치기 위해 테니스장에 자주 있는데 그 안에서 같이 하시는 몇몇 분들과 사소한 일로 부딪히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는 부끄럽지만 테니스에서 저는 가장 어리지만 실력은, 실력은 조, 좋은 평, 좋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저와 자주 부딪히는 분들은 보통 저보다 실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본인도 잘 못하면서 말로만 이렇다 저렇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연세가 저보다 두 배 이상 많으셔서 처음에는 참아드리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참을성이 동난 저는 그런 분들과 말싸움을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보게 되었습니다. 테니스는 심판이 따로 없어 자기 자신이 심판이기에 공이 나갔다 들어왔다, 내가 맞네 네가 맞네, 이런 거네 저런 거네와 같이 정말 별 쓸데없는 논쟁이 잦아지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그런 시험 들기 쉬운 상황에서 저의 생각은 당신 말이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아마 내 말이 당신 말보다 훨씬 맞을 확률이 높을 거야. 왜냐면 아저씨 아줌마들은 눈이 늙어서 보지 못하는 걸 젊고 정확한 내 눈을 지금 무시하는 거잖아. 그리고 현실을 봐봐. 나보다 지금 더 못 치잖아. 근데 왜 우겨? 라는 식의 제가 테니스를 창조한 신처럼 교만이 끝인 마음으로, 또 제가 그분, 그분들보다 실력이 낮다는 이유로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저를 그분들을 비교하며 그분들을 깔보는 마음도 제게 있었습니다. 연세, 특히 연세가 제일 많으셨고 실력이 받쳐주지 않던 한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하는 말을 들어보면 프로급이신데 실력은 거의 제일 못 치는 축에 속하면서 다른 분들을 가르치려 들고 말만 많아서 다른 회원분들과 부딪힘이 있었고, 특히 그런 실력과 언행이 일치하지 않는 것을 절대 보지 못하는 저와 부딪힘이 가장 컸던 할아버지는 더 이상 운동하러 나오시지도 않습니다. 모두들, 모두를 위한 정의 구현을 했다는 저의 짧은 생각이 드는 것과 동시에 저의 모자람이, 저의 자만심과 부족한 오래 참음이 이렇게 한 분의 마음을 어렵게 만들어 같이 어울릴 수 없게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생각은 생각으로 끝나고 말았는지 어느 날 저는 테니스를 치다가 같이 테니스 치고 있는 분들에게 또 제 말이 맞다며 우기는 모습을 주님은 보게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들려주신 음성은 이렇습니다. 내가 도대체 그렇게 우겨서 얻을 것이 무엇이냐. 그 순간 저는 테니스공으로 머리를 맞은 것처럼 시합에 집중하기 어려울 정도로 부끄러움을 느꼈습니다. 얻는 것은 없고 세상 사람들과 깨어지는 평안, 그로 인해 저와 주님 사이에 깨져버리는 평안, 마귀의 뜻대로 온전히 움직여버리는 대체 무엇이 중요한지를 알지 못하는 제 모습에 직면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는 허락해 주셨습니다. 분명 주님께서 세상으로 나가 소금으로 대체할 수 없는 짠맛을 내라고, 또 어둠 속에서 그 빛을 감추기 힘든 것처럼 빛나라라고 하셨는데 제 모습은 교만의 끝을 달리는 마귀의 모습이었던 것을 주님은 보게 해주셨습니다. 그 모습이 세상에서 예수 믿네 그 말에 부합하기 아, 죄송합니다. 그 모습이 제 세상에서 예수 믿네 하며 그 말에 부합하기는커녕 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말과 행동으로 예수님 얼굴에 먹칠하는 제 모습인 것을 마귀가 조종한다고 마귀 뜻을 감사히 받들어 주님을 팔아먹은 가룟 유다의 모습이 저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을 주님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이런 비슷한 일들이 세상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날 때마다 주님께 기, 드렸던 기도는 주님, 주님께서 성령님을 제게 주셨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반복적인 제 안에서 무너지고 또 무너짐과 제가 제 삶을 다른 영역까지 부정적 영향을 끼치는 이 부족한 모습, 부족한 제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삶의 전반에 걸쳐서 형제자매를 대할 때 사랑이라고는 눈곱만치도 없는 것을 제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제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는 한 겁니까? 라는 기도입니다. 이번 말씀을, 말씀과 깨달음을 통해 이 기도에 주님께서는 대답해 주셨습니다. 응, 맞아. 그리고 너, 그리고 괜찮아. 너 부족한 거 알고 불렀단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하게 도우시는 영이 성령님이신데 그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생각하는, 생각하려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개선해 나가려는, 주님 만나기 전에는 절대 불가능한 제 자신이 생각하기도 나름 기특한 모습임을 이번 일을 통해 주님께서는 보게 하셨습니다. 이전에 제 자신, 세상에 속해 있던 저라면 하나님께서 보시는 죄와 내 구, 주관적이, 내 주관적 생각의 죄의 기준이 다르다는 개념조차도 없었을 것인데 제 안에 성령님께서는 주님께서 이미 선포하신 말씀에 비추어서 또 하나의 지은 죄로 끝나야 하는 저의 잘못된 생각을 이렇게 고쳐주셨고 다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저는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제 멋대로 하려는 것, 하고 싶은 것에 대해 제 안에 누군가와 옳고 그름을 항상 씨름, 옳, 옳고 그름을 놓고 항상 씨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승부의 결과는 항상 제가 지는 쪽으로 결론이 납니다. 그 상대가 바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대신해서 직접 붙여주신 하나님의 영, 즉 성령님이었던 것임을 이번 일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이 성령님을 제게 주신 것이 너, 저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아직은 공중적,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고 있던 세상에서 제 인생의 대부분의 시간을 보냄으로써 인해, 보냄으로 인해 어, 세상의 것에 완전히 절여져 지옥에서 태워져야만 하는 쓰레기와 같던 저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랬던 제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그 이후의 삶에서 제가 주님께서 사셨던 삶으로까지 자라나는데 크나큰 성장통이 반드시 따라야 함을 주님께서는 이번 일을 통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세상의 때가 완전히, 세상의 때가 완전히 벗겨지진 않았지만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교회와 공동체를 이루며 한낱 진흙 같은 저를 도자기의 모습으로 천천히 빚어가시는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께서 주신 영이 제게 온전히 충만해져서 제 안에 성령님의 뜻에 거, 거스름 없이 주님의 일에 거리낌 없이 동참하는 데 도움이, 도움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가 가시기 전까지 하나님께 매사 순종으로 임하셨듯이 저도 주님이 걸으셨던 순종의 길을 주님과 동행하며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 가운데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